사랑하는 도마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주께서 주신 새로운 생명으로 하루를 감사하게 생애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셋째 날, 믿음과 새롭게 태어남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시간이 오래된 성도님들도 계시고 그 시간이 얼마 되지 않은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오래됐던지 또 그렇지 않던지 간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은 후에 우리의 삶은 어떠하신지요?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게 되셨습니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언제부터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나의 신앙의 시작, 과거를 생각해 보며 또 나의 현재 신앙을 살펴볼 때 그것은 나의 현재 신앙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요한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고 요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들음으로 알게 되고 말씀을 통하여 믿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되었을 때 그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겠노라 하는 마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것은 나의 결심에 의한 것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화해주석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인간의 마음에 영향을 미치고 인간의 마음을 밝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창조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듣게 되고 알게 되고 믿게 될 때, 즉 예수님을 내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면 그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는 것, 즉 예수님을 내 삶의 구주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은 우리의 선택이고 우리의 행위이지만 결국 그 마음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창조하신다. 우리는 어떠한 사실을 믿을 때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됩니까? 먼저 그 사실을 말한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인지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다 싶으면 그 사람이 말하는 그 사실이 믿을 만한 근거가 있는 것인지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믿을 만한 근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면 그것을 내가 믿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해 보게 되고, 또 그렇게 그 사람과 그 사실을 신뢰하게 될 때 그 사실을 정말 사실로 믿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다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그러한 과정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생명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서 죄로 인하여 잃어버린 우리의 생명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게 될 때 우리는 영생을 선물로 얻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되고 알게 되고 그래서 믿기로 선택을 하지만 이것이 어떠한 사실을 믿을 때 거치는 과정과 같이 일어나는 일이 아닌 하나님에 의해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백성을 그냥 두고 볼 수 없기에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주변의 여러 사람들과 여러 상황들을 통하여 복음을 접하게 하시고 그것을 듣고 믿기로 선택하게 하심으로 결국에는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생애를 살게 되고 영생을 소망으로 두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 인해 거듭난 우리의 삶이 주께서 주시는 지혜와 은혜 안에 성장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나의 믿음이 날마다 자라도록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기도로 믿음을 지켜나가시며 그 믿음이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수되도록 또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척들, 이웃들에게 전해지게 되도록 날마다 주께 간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자라는 우리의 믿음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번 안식일 성만찬 예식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만찬 예식을 위하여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분 계십니다. 우리 서기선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살펴보게 하시고 또 그 믿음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이루어졌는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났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온 우리의 그 믿음이 날마다 주님 안에서 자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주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또 그 자라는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주변에 아름다운 그 믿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생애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자라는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주님과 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 하늘을 늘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때에 우리를 통하여 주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변에 있는 많은 이들을 또한 주님의 그 다없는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귀한 통로가 되는 우리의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번 안식일 또 성만찬 예식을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께서 보이신 그 모본을 따라 우리가 귀한 예식을 거행하고자 하오니 준비하는 모든 손길과 또 마음에 함께 하시사 거룩한 예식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예식들을 통하여 더욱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게 하여 주셔서 더욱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자라나고 또 자라나서 주님께 귀히 쓰임받는 삶 살아가기로 결심할 수 있는 귀한 성만찬 예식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서기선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비록 노년의 삶 너무나도 노쇠하여져서 또 병상에 누워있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그녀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언제나 지금껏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혹 그렇지 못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그녀와 또 그녀의 주변에 함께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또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서기선 집사님의 삶 가운데 크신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를 옆에서 보필하는 우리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마음 또한 하나님께로 이끌림 받을 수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셔서 그 가정이 우리 집사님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까지 이르게 되는 아름다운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집사님과 또 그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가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시고 건강에 어려움 당치 않게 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도록 함께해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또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감사함이 넘치는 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